제가 최근에 좀 취재한 바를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리면, 음, 윤석열 대, 전 대통령이 어, 탄핵 그 선고가 난 다음에 일주일 동안 어, 대통령 관저에 있었지 않습니까?
네.
그 관저에 있으면 저희들 알려진 바로는 국민의힘 지도부나 그 다음에 이제 변호인단, 그 다음에 이제 나경원, 뭐 전한길, 뭐 이런 분들을 만난 걸로 알려져 있지만 그 이외에 제가 알기로 국민의힘 의원들 몇몇이 더 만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음.
자, 그 다음에 어, 대통령을 최근에 만났던 사람들의 어떤 이야기를 제가 좀 취재를 해보니까 어, 대통령은 한동훈 전 대표가 후보가 되는 데 대한 엄청난 트라우마가 있다는 거예요. 무조건 이걸 막아야 된다. 자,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음, 실제로 이 프로젝트는 조금 이미 이전에 한덕수 프로젝트는 아마 일부에서 진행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정진석 비서실장과 박덕흠 의원은 사돈지간입니다. 정진석 비서실장은 예전에 반기문 전 사무총장을 영입하려고 했던 직접 유혹에 갔던 사람이에요. 자, 지금 이, 이 한덕수 플랜의 핵심 이 플래너는 바로 박수영, 그 다음에 성완종, 그 다음에 박덕흠입니다. 다 충청권 의원들과 지금 어, 박수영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과 굉장히 가까운 사람입니다. 어, 친분이 있는 사람이고요. 음, 그러니까 이들이 주도한다는 거는 결국은 어, 뭔가 윤 전 대통령의 어떤 이 큰 그림, 뭐 큰 그림인지 뭐 작은 그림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, 그러니까 이게 결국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어, 이재명이 당선되는 한이 있어도 한동훈은 안 된다.
<laughs>
이 망상과 이 생각, 이게 너무나 가지고 있으면서 지금의 이 한덕수 플랜을 밀고 있고 여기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동조하고 있는, 있는 상태. 그래서 원래요, 오늘 기자회견 하려고 그랬어요. 근데 권성동 원내대표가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. 그래서 오늘 일단 이 기자회견은 취소가 됐습니다.
음.
어젯밤에. 자, 제가 취재하면은 요 정도 부분입니다.
예.